오케이, 오늘은 또 새로운 상자가 나왔으니까 오만 원 현질했습니다. 돈이 없는데 일단 펄스건이라구. 아, 돈이 없지만 뭐 유튜브 가기 위해서 이 정도는 벌 수 있다. 이거죠. 아, 아, 지금 프레스티지 카이사를 위해서 오늘 오만 원까지 합쳐가지고 총 사십오만 원치 이렇게 상자깡을 했는데, 아, 이번엔 걸리겠지? 근데 오만 원치에 스물다섯 개 너무 적지 않나 생각하는데. 간다! 뭐 좋은 건 안 나왔네. 오, 아기어단이다. 아이지? 삼성 화이트? 음, 뭐 어떻게 이렇게 안 쓰는 척만 나올 수가 있지? 오, 그라가스 이 씨발 새끼. 아, 아, 죄송해요. 바로. 아! 뭐 추가로 주는 게 없어? 아니, 어, 이거는 갖고 싶었는데. 저 아트록스도 잘하기 때문에. 아, 진짜 악몽이다 진짜. 이게 지금 악몽이겠지? 나는 지금 꿈꾸고 있는 거야. 프레스티지! 아, 라칸 씨. 아, 이제 이런 스킨을 왜 만든 거야 진짜. 아니, 이런 스킨 만들, 만들 바에 프레스티지 카이사 재판매를 하라고. 무슨 옛날, 무- 물론 옛날 스킨이긴 한데. <laughs> 아이씨, 쉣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쪽내겠습니다. 장난이고요. 제발. 제발. 아, 눈 찔러버리고 싶다 진짜 저거. 아이 대머리 새끼 이거 씨. 아, 노팅어 이제 있는데. 아, 저번에 걸렸잖아. 자, 요거는 어, 이건 뭐 신화급 안 걸린 거네. 여기서 프로젝트만 세 개나 걸려. 제 오만 원이 사라지는 마술이었습니다. 이때까지. 이번 마술은 제 오만 원이 사라지는 마술.
<laughs> 아니 진짜 어떻게 좋은 게 한 개도 안 걸리고 있어. <laughs> 진짜 전설도 없어. 와 진짜 내 인생이 전설이다 이거는. 제조합 간다. 아, 여기서 걸릴 확률도 매우 높으니까. 너가 여기서 왜 나와? 에이 걸리게. 아씨. 아, 불, 아니 불츠, 불츠 안 해요. 저거 서포트 안 해. 제발 불츠. 씨발 왜 너가 계속 나와 씨. 아니 왜 불츠 올스킨 되겠네 이러다 씨. 오늘 랭게임에서 문도, 아, 랭- 오늘 게임에서 문도 만나면 다 죽인다. 아! 아니 쓰레기 스킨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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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진짜 씨. 아 미친놈들 아니야 진짜. 뭐 이런 걸 줘. 언젠가 라이엇 본사에 습격하러 가야겠다. 이건 습격이 맞다. 아 다리우스만 나와. 아니 이거 <laughs> 아니 아, 이제 아트록스 안 해도 돼. 아트록스 안 해도 돼. 왜냐? 여기서 프레스티지 분명 아니 분명 오만 원에 현질했는데 다 어디 갔지?